홍련은 확실히 죽은 게 골드기어 두 가지 상품을 사면은 전자기질의 방어 때문에 왕의 실드를 획득하지 못해서요. 시뮬레이션 모드, 부밀 피브이비, 부밀 서바이벌, 랠리전, 무한 랠리전, 포인트 레이서, 랭크 스포트, 레전드 라이더, <laughs> 디지니 연구. 홍련은 미안한데 강퇴 좀 할게. 너는 지금 타면 안 되는 차야. 그건 일단 좋게 받아들여집니다. 상대 물파리가 두 개가 있고요. 나는 뭐 안 맞을 수 있죠, 물파리. 쉴드밖에 안 들고 있어요, 상대는. 저는 일정 확률로 모든 아이템이 계속 이렇게 protect shield로 바뀌니까 오히려 맞아주면 좋습니다. 아브레. 자, 번개 맞으니까 백 퍼센트로 슈퍼 부스터가 나왔고요. 그거 이용해서 회복을 좀 해야 돼요. 순위 회복을. 구름을 써주면 본인은 죽겠지만 우리 팀의 레인보우 피닉스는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저렇게. 우리 팀 겁니다. 그리고 물파리는 웬만해선 주면은 안 되는데 어, 일 등이 헬로키티라서 줘도 되네요. 좋아. 자, 쫓아가려면 다른 공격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아. 천사고요. 이 부스터로 마지막 쇼부? 아니면 빨리 쫓아가서 천사 끝나는 타이밍 지금 우리도 천사 한번 써주고 끝난 것 같은데 상대가 부스터만 없으면 따! 후반에 첫 템을 먹긴 먹었는데 공격들이 되게 세다 보니까 맞고 무조건 팔 등으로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팀의 도움을 엄청 많이 받아야 되고 러너도 일 등으로 올라와서 버티려는 그 이 악문 추격 능력이라고 해야 되나? 계속 쫓아가야 됩니다. 일 등 할 수 있게끔 상황을 앞에서 그려야지 뒤에서 돌고 있으면 그릴 수가 없어요. 첫 템을 그냥 어, 드디어 먹을 수 있어. 첫 템을. 우리 거야. 괜찮아. 일 등은 헬로키티다잉. 뭔가 미사일이 방어되는 거 보니까 뭐가 있나 보다. 저거 일부러 냅둬도 돼요. 파리는 얘가 막아줘요. 주술사 핑크펫이. 이 사람 지뢰 쏘는 것만 좀 피해야 돼. 저렇게 선물 지뢰. 일부러 내가 움직이는 동선 따가지고 막 던지고 있거든. 무조건 일 등을 뺏어야 돼요. 계속 상대 헬로키티가 일 등에서 놀지 못하게. 우리 팀이 지뢰를 밟고 힘들어집니다. 그러면 물 쏘려고 빠졌나? 는 아닌 것 같고 왜 빠졌는지 모르겠어. 이유는 모르겠고.
물 한번 쏘려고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보니까. 어, 어려워졌는데? 딱 한 번 잡히면 안 돼요. 이게 계속 상대는 도망가서 한 번 잡히면 안 됩니다. 템 계속 순환하면서 어떻게든 상대를 끌어내려야 돼. 도망간다, 도망간다. 빨리 잡아야 돼요, 님들. 천사 이어주겠죠, 우리 팀? 잡았고 선물질이 피해야 되고 자석 빨립니다. 천사 한 번 더 들어오고요. 여기서는 제 마지막 공격. 뭐가 안 나왔어요. 바리게이트 맞고 상대가 떨어졌거든? 와, 우리 팀 공격 깔끔했다. 그냥 파워팟이 못하는, 홍련이 못하는 이걸 트위저가 지금 해내고 있습니다. 우리 팀도 물파리를 사용하면 안 되고요. 바리게이트는 좋은데? 제발. 여기선 생각해야 되는데 상대방이 미사일을 썼으니까 부스터가 있으니까 내가 자석으로 역전을 보는 그림을 했어야 되는데 거기서 우주선 때문에 살짝 감속 들어가서 역전 그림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누군가가 물파리를 사용해서 앵그리 부스터를 획득해서 그걸로 일 등을 들어갈 게 뻔하니까 자석으로 역전을 보려고 했는데 그 상황이 이런 상황으로 연출이 됐습니다. 네? 제가요? 저 아이디 뭔가 무섭다. 무적의 단어인데? 네? 제가요? 상대는 골든 페가수스라서 물파리 던졌습니다. 괜찮아요, 골페는. 우리 팀, 팀한테 자석 써주는 거 몸에 배어 있어가지고 그건 또 좋네요. 상대가 부스터가 많이 나오는 적토마 골든 페가수스라서 금방 쫓아옵니다. 그래서 지금 순위가 계속 들락날락 바뀌고 있죠. 되게 안 좋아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 팀 아무 생각 없이 물파리도 던져주고 있고, 던져주면은 당연히도 적토마 미사일이 높은 확률로 반사가 돼서 그런 것 때문에 상대한테 부스터도 나오고 게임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물파리 컨트롤을 잘 해주셔야 돼요. 다들 누구한테 물파리는 줘도 되고 누구는 안 되는지 본인이 아셔야 됩니다. 본인이 달리면서 내 앞에 차가 뭐구나, 내 옆에 차가 뭐구나, 그런 걸 잘 알아야 되는데 해지는 팀이 해줄 것 같으니까 들고 있자고. 죽었다. 이거 일부러 탈게요. 이러면 점프대에서 감속을 먹지 않아가지고요. 괜찮은데. 자, 거의 잡혀서 내 마지막 번개를 맞은 다음에 나왔던 슈퍼부스터로 쇼부를 봐야 됩니다. 실수했어요. 나 대신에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 와, 물파리에 맞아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가 아니고 어디서 왔어? 네, 제가요? 아니, 저 사람이 해주셨네. 네, 제가요? 어디서 이렇게 날라온 거야? 나... 나...
아, 잠깐만, 물파리 주지 마봐 일단. 너 뭐야? 어어, 얘들아. 어어, 나 구름 두 갠디? 어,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laughs> 아, 그래도 내가 구름을 두 개를 뿌려가지고 레인보우 피닉스가 신났어. 뒤를 다 부셔줬네. 마지막 그 구름으로. 트위저 중간 점검하겠습니다. 지금 출발 부스터 플러스 백에 메이플 디지를 끼고 사 승 이 패가 됐어요. 드디어 얼음각을 써볼 수 있을까? 한번 가보자고. 아우, 고맙다. 어, 양보해주네. 그거지. 우리 팀만 미끄러졌고 상대는 왜 못 오고 있죠? 출발 부스터 한 번이 이렇게 큰가요 혹시? 자, 올라와서 여기서 이래야 잘 안 보입니다. 자, 부스터 많이 나왔고요. 끊어주면서 다음 공격을 찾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상대는 적토마가 굉장히 많습니다. 로보팬더가 일 등이고요. 닉네임은 약간 아랍어로 돼 있어요. 아랍어로. 천사 한번 바로 써주시고요. 팀이 그럼 로보팬더를 방어했죠? 로보팬더 있을 때는 천사를 바로 써주셔야 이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피용 들어가시고요. 알아서 빠져야 돼요, 님들. 저거 무식하게 갖다 박는 거는 아직도 카러플 할 줄 모른다는 겁니다. 아이템 좀 접으셔야 돼요. 그러면 뭔가 앞에 날아오고 있는데 팀원이 쉴드가 있는지 없는지 파악을 해주는 것도 너무 중요하다는 거. 상대는 황금 쉴드고요. 바리게이트에 죽었어. 좋아. 팀을 빨아야 돼, 팀을. 너가 팀이야. 죽었니? 갈게. 가지 못하겠어. 자, 로보팬더 물파리 줘도 됩니다. 되게 느려요, 차가. 당신이 러너 해야 돼, 당신. 아니면 내가 할까? 부스터 좋아. 날 자석으로 빨아? 후회 좀 해야겠지? 날 자석으로 빨면 안 되지. 난 얼음각을 싸버린다고. 이거 밟으면 높은 확률로 부스터도 나와. 근데 최대 단점은 무료 카트고 레어 카트라 엄청 느리다는 거예요. 광차 다음으로 빠른데 광차가 세상에서 제일 느린 차고 그 다음으로 느린 차가 악공공입니다. 부스터가 있어서 쭉 넘어갈 거고. 자, 주술사 팬더펫을 이용해서 도망을 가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팀 킬을 한번 해서라도 부스터를 얻을게요. 이렇게 팀 킬 일부러 했어요. 밟고 미끄러지라고.
상대는 계속 미끄러지고 있고, 여기서는 좁은 구간에다 써주는 게 베스트겠죠? 좁은 구간. 상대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너무 무서워요. 차가 빠른 카트들이어서 이 등, 삼 등에서 물폭탄이랑 미사일이 계속 적토마 불화살 미사일로 바뀌고 사용시의 능력으로 앵그리 부스터가 나오니까 그걸로 계속 쫓아온다는 개념이거든요. 그 개념을 무시하려면은 바닥에다가 얼음각을 많이 깔아놔야 돼요. 그래야 상대방이 눈으로 보지 못하는 그런 얼음각 이슈들을 밟으면서 나한테 부스터가 계속 생기고 상대는 부스터 효과가 끊어지는 그런 효과까지 얻어줘야 됩니다. 완전 느리죠, 차가. 다른 카트였으면 벌써 저기 골라인까지 들어갔을 법한데 우주선 걸리니까 아예 차가 멈추려고 하죠. 이 정도입니다. 불미사일을 맞은 그런 속도로 달리는 듯한 느낌. 자, 팀이 잘 밟아줬고요. 우주의지도 빨랐어요. 여기선 템 하나 안전하게 챙겨야 돼요. 거의 지기 삼 초 전인데 상대방이 황금자석 컨트롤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어우, 확실히 너무 느리니까 쉽지 않아요. 다른 카트들은 부서지는 것 같네요. 지금 러너는 좀 타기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난나라 난나나 나라나라나라 파운드 진화한다 나라나 난나나 난나라 나라나라나라 나나나나나나. 개구리 본.